내 친구가 하나 있는데 얘가 자고만 일어나면 얼굴이 막 바뀌어. 남자로 일어났다, 여자로 일어났다, 할아버지로 일어났다가 막 할머니로 일어나고 막 그런다니까.
어제는 손바닥이 얼굴보다 컸는데 오늘은 얼굴이 반이나 크네. 나는 자고 일어나면 모습이 변한다.
이 의자는 좀 아쉬울 것 같아요.
저 잠깐만요. 오늘 엄청 연습하고 왔거든요. 그쪽이랑 같이 밥 먹고 싶어서.
왜 꼭 오늘이에요?
오늘 만났던 여자를 내일도 다음 주도 다음 달도 만날 수 있다는 건 내게는 기적 같은 일이었다.
오늘 좀 불편하게 생겼지?
근데 어떤 모습일 때가 제일 싫어?
이수야.
반말 하지 말아줄래? 계속 오늘 같으면 좋겠다. 너도 지금 모습 그대로, 나도 지금 이대로.
이수야, 우리 결혼할까? 사랑이 모든 걸 해결해 줄 것 같지만 사랑 때문에 모든 걸 망치기도 한다.
좀 하루가 너무 짧아. 긴 건가?